자, 매칭 됐는데요. 저희 팀에 한 명이 랜덤충이 있어가지고 조합이 좀 망했어요. 솔탱이 됐네요. 상대팀 조합은 되게 라인전이 강하고 안정적이면서 후반에도 딜이 나와요. 미아 빼고.
이 정도면 괜찮.
신발, 장갑, 그리고 증강링.
모든 것이 완벽해.
그 다음 발경링 하나 찍어주시고, 루이스 이 와중에 잠수네요.
모든 것이 완벽해.
안쪽에 뭐가 있는지 확인을 해야 되는데, 답설로 들어갔어야 되는데 확인을 못했네요.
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있습니다. 아군이 타워를 공격 중입니다.
처음엔 증강링하고 발경만 찍으세요.
아군이 쓰러졌습니다.
그 다음에 뒷립을 먹어줍니다. 그 다음에 라인 밀러 가야 되는데, 원래 지금 근딜이 두 명이라 원래 이거 다 먹어야 되는데 저 버리고요.
아군이 타워를 공격 중입니다.
살려줄 수가 없어요.
아군이 쓰러졌습니다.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빠져주시고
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있습니다. 아군 타워가 파괴되었습니다.
2장 찍고 계속 먹어요. 계속 커야 돼요.
이 정도면 괜찮.
쉼없이 커야 되기 때문에.
아군이 쓰러졌습니다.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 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있습니다. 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있습니다.
탱을 먼저 잡아주세요.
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제물이 될 테니.
그 다음 셔츠 찍어주시고.
모든 것이 완벽해.
아군이 타워를 공격 중입니다.
왜 길 막아? 나 왜 길을 막아? 아, 미치겠다. 니 때문에. <laughs> 와, 참나. <laughs> 와. <laughs> 참. <laughs> 와, 립이 길 막아갖고. 와. 말도 안 되는 상황이 벌어져. 와, 이 세상에 참. 이 아바타 되게 이쁘네요.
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있습니다.
내 흥미를 끌어봐.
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지금 여기서 싸우는 게 좋아요. 왜냐면은 왼쪽에 로락스랑 지금 딜러 하나가 멀기 때문에 저 혼자라서 살아야겠죠.
아군이 쓰러졌습니다.
발경하고 진각도 찍어주시고 또 크세요. 그 다음에 여기서 선택을 해야 돼요. 근데 도일 같은 게 있으면은 2장 2모까지는 일단 가야 될 것 같아요.
이 정도면 정말 죄송합니다. 집중해.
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저기 멍청하게 막 들어왔네요.
처치하는 게 좋겠어.
자, 이거는 뒤로 돌아가서 드렉슬러랑 미아를 노려볼게요. 철거반 시야 안 닿게끔 조심하시고, 임팩트는 먼저 먹어요. 30초니까.
아군이 공격받고
나이스, 잡았네요.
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그 다음에 이 셔츠,
모든 것이 완벽해. 강해져서 돌아와.
그 다음에 이 바지까지 바로 찍어주세요. 이건 살아요.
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강해져서 돌아와.
아군이 타워를 공격 중입니다.
자, 이제 바지 하나 더 찍고 그 다음 파죽링을 다 찍으시면 돼요. 어차피 초중반에는 파죽지세로 킬을 따려는 것보다는 생존기랑 리핑할 때 쓰는 용도기 때문에 아무래도 발경하고 진각이 주축이 되겠죠, 초중반엔.
적군을 제거했습니다.
후반부터는 이제 ET 2바지, 2장 2모 이 정도 찍었을 때 파죽 다 찍어서 이제 파죽으로도 딜링 하시면 돼요.
모든 것이 완벽해.
아군이 타워를 공격 중입니다.
지금 살짝 우리 팀이 무리한 것 같네요.
아군이 쓰러졌습니다.
네, 원딜 둘을 잡았는데 안 오냐고 하는데요. 네, 다음 랜덤충. 랜덤충의 이야기는 듣지 마세요.
아군이 쓰러졌습니다.
조합이 누구 때문에 이런데 어디 당당하게 지금. 제발 랜덤 좀 하지 마세요. 랜덤 좀. 아우, 스트레스 받아, 스트레스. 서로 재밌게 하려고 하는 게임이 왜 랜덤 해갖고 4명의 기분을 다 망칩니까? 탱 랜덤 할 거면 탱 랜덤이라고 얘기를 하고, 원딜 랜덤이면 원딜 랜덤이라고 얘기를 해주고, 그래야 조합이 나오지.
지킬 건 지켜야겠지?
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있습니다. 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있습니다.
그냥 간 게 잘못이에요, 간 게. 왜 굳이 저런 의미 없는 싸움을 하는지 모르겠지만 그냥 가지 말았어야 돼.
이 정도면 돼.
아, 이건 싸움을 걸러가면 돼요. 오른쪽에 두 명 있었던 거 보이시죠? 보이셨죠? 한 이쯤에 드렉슬러가 있지 않을까. 네, 미아가 먼저 갔네요.
아군이 쓰러졌습니다. 적군을 제거했습니다.
어이구, 안 맞았으면 잡았을 텐데 아쉽네요.
강해져서 돌아와.
네, 드렉슬러 보내고 미라 먹자.
아군 타워를 공격 중입니다.
그 다음에 목걸이 찍어주시고,
모든 것이 완벽해. 빠르게 이 정도면 돼.
그 다음 답살림. 아, 근데 이거 강철 잡고 가야 될 것 같은데 그냥 잡고 갈게요.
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있습니다.
그 다음 허리.
모든 것이 완벽해.
아군이 타워를 공격 중입니다.
이건 빼야죠.
모든 것이 완벽해.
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자, 탱을 먼저 잡을게요, 이번엔. 탱이 안 들어와요. 이럴 때는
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망했다 봐야겠죠. 이런 거는 어떻게 해야 되냐면은 지금 이 상황에서는 빠르게 다 포기하고 뛰어가요.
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있습니다.
타워를 때려야죠.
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있습니다. 아군 타워가 파괴되었습니다.
답사를 아끼세요. 집에 가야 되거든요, 이제. 아니, 이쯤?
모든 것이 완벽해. 내가 먼저 보여주지.
저 이제 들어가면 되겠죠?
집중해.
원딜밖에 없으니까 지금 빨리 들어가야 되는데요. 그만 싸우고.
내가 먼저 보여주지.
아, 구석에 몰리면 안 되는데? 아, 다행이다. 아, 나왔다, 나왔다. 어후. 다행스럽게도 나왔네요. 아, 이거 그냥 trooper 잡으러 가야 되나?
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아니, 제켈 이 와중에 안 와갖고.
정중해.
게임은 내가 캐리하고 있는데 왜 얘들끼리 싸우고 난리 나는 거지? 이해가 안 가네. <laughs> 아, 미치겠다.
아군이 쓰러졌습니다.
일단 그냥 무적 상태로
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있습니다.
있는 게 나을 것 같아요.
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있습니다.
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아군 타워가 파괴되었습니다. 아군이 쓰러졌습니다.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망했다. 다시 번지.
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아, 다.
잘했어. 집중해.
다 잡았다.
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아니, 제킬 뭐해, 제킬 뭐해. 수비할 때는 이렇게 답설로 번지하시면 돼요. 아, 다행이다. 싸우지들 마세요.
하하하.
<laughs> 싸우고들 그러십니까.
내가 먼저 보여주지.
아유, 진짜.
집중해.
빨리 잡아야 되는데. 이거 설마 못 미나? 이거를?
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모두 공격해.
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와, 씨.
트로퍼는 가산점이다.
와, 설마, 설마, 설마. 이거를? 이거를? 와, 나 이거 어떡하냐, 이거.
아군이 쓰러졌습니다.
이거 지면 진짜, 와, 황당한데, 이거.
아군이 쓰러졌습니다.
집중해.
아군 타워가 파괴되었습니다. 본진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아니, 아이작 좀 봐. <laughs> 와, 세상에. 아, <laughs> 아, 난 잘했는데. 이건 공약으로 써도 되겠다. 아, 네.
이건 뭐 답이 없군.
<laughs> 와, 이건 뭐 진짜 답이 없네요. 아, 사이퍼즈 개재밌다, 진짜. 와. 네. <laughs> 공틴 공약은 여기까지. 예, 감사합니다.